위크 절로 온다.
잠깐만, 됐다.
상대는 제가 시간입니다.
빨리 버려야 돼.
결정이에요.
근데 우리 돈이 없는데 싸워야 되긴 한데.
날카롭.
이거 떨어지는 걸로?
어?
어?
놓치지 않. 잘 들어보세요.
나이스.
아, 씨.
이라고. 괜찮아지.
어땠는데?
어떻게 한 거야 방금?
개지렸다.
나 캐리하라 불러줄래?
나도 알려줘.
계속 하고. 그 이유는 아닐 거야.
예? 조심해. 폭발하니까. 예? 제 연주가 들리나요? 폭발하니까. 아, 조심해. 음악에 몸을 맡겨봐요. 제 연주가 들리나요? 절 앞지를 순 없어.
와, 쉴드 뭐야 이거? 혼신인가?
어린다. 절 앞지를 순 없어.
컷.
제 연주가 들리나요? 어디 따라와 보시죠.
에이. Oh my god. 이 새끼 혼자인가 본데요?
놓치지 않아.
슬로우 해. 슬로우. 그렇지, 그렇지. 어, 뭐야. 나쁘지 않네?
선율이 느껴지시나요?
매우 왜 쳐맞았냐?
부르셨나요? 선율이 느껴지시나요? 물러나세요.
개피.
멀리 가지 마세요.
잡았어, 아이솔.
특기라고. 그렇지?
여기도.
제 연주가 들리나요?
에스텔 캐시 잡았어. 걔 잡으면 끝난다.
아, 이 새끼 힐이 지리는데?
그냥 빼, 그냥.
응. 자. 절 let's go.
식량 보급을 요청합니다.
둘이 가봐. 감.
이거 음, 뭔가 양심에 찔리네요.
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.
잘 들어보세요. 마음에 들어? 긴급 진압! 제 연주가 들리나요? 더 이상 비행은 마음에 들어?
개 사이코패스 캐릭터네.
자유롭게 치료 시작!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.
뭐야, 못 잡았어? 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는데 너무 사이코패스 캐릭터야.
가는 중. 가는 중이긴 해.
선율이 느껴지시나요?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.
잡았어, 나타폰. 걔 잡으면 끝나.
음. 까비. 스카디, let's go. 내가 보기엔 슬로우는 내 스카디로 붙여주는 게 맞아. Blink on.
셀린 본인은 해버려.
제 연주가 들리나요?
됐다. 피오라, 피오라.
리듬을 느껴보세요. 안타깝게 쟁
이렇게 그냥 가.
날카롭. 어디 따라와 보시죠.
잡았어야 되나?
제가 이런 걸
절대 버스트.
핑 사람 있다 이거.
만들었다니 믿기지가
빨리 먹어야 돼.
음.
않아요. 잘 들어.
못 먹는다 피오라가.
잠깐 허리 좀 펼게요.
새끼들이.
나 두들기는 중.
안 끄지나? 안 끄지?
안 들었어. 피오라부터 하자.
부딪힙니다.
나이스. 곤.
될 거예요. 잠시만요.
내가 먹었어?
물어볼 게 있어요. 리듬을 느껴보세요.
아, 이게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흩어져야 돼, 흩어져야 돼.
엔지 없이 one take로. 알지?
했어요?
리듬을 느껴보세요.
<laughs> 뒤에 춤추고 있는 거 개웃기네.
신기한 건물이네요.
야이.
어디서 좀 배웠나 봐. 생각보다 잘 보이네요.
이 자식들이?
시작.
오, 잘 피했고. 될 뻔했다.
잠시만요. 물어볼 게 있어요. 볼게요. 어지러워. 당신을
에스엘 구.
잘 들어보세요.
언제 터질라고.
어,
나쁘지 않은데? 핑한 거 같기도 하고.
아, 저기한테 조심.
엄청 아플 거야.
됐어.
잘 들어보세요.
계좌면 끝난다.
헛박.
할 거예요. 이제부터 시작이라고.
어, 아, 근데 되게 위험했다. 이거 내가 치감 가야겠다.
생각 없어? 잘 가르쳐줄.
나 넘겨준다.
내 앞에서 막긴 했거든? 하나 컷, 하나 컷.
하나 잡았어.
좀 아플 거예요. 잘 들어보세요. 지금 액션.
공장에 한 팀 더 있었어.
그렇지?
조심해.
호흡이 중요해. 꿰뚫지 못할 거예요.
여섯 팀 열세 명이라 망가진 놈들인데.
재미있는 물건이 나오면 좋겠네요.
여기는 완제다.
어, 너무, 너무 급발진인데? 가비.
저랑 자유롭게 즐겨볼까요? 별점이에요. 눌러야겠는데. 필요한 건 미리 챙겨.
나 오는데.
나도 얼어.
어림도 없죠.
잡았어, 내 나무.
제가 갑니다.
우리 시야 보여가지고 그만해야 돼.
이제부터 시작이라고.
한번 빼자.
어떻게 한 거야 방금?
뭔가 싸늘하다.
나도 알려줘. 와, 하늘에서 선물이 떨어지.
왔다, 사람. 얘 혼자야, 얘 혼자야.
혼자야?
잠깐만 시간 좀 내주세요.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.
Good.
필요한 건 미리 챙겨.
오, 어, 범위 지리네, 저거.
아, 쉬운데?
위크 절로 온다?
됐다.
상대는 제가
빨리 버려야 돼.
결정이에요.
우리 돈이 없는데 싸워야 되긴 한데.
날카롭.
계속 떨어지는 걸로? 어? 어? 어?
놓치지 않. 잘 들어보세요.
나이스.
아, 씨.
이라고. 괜찮아지.
어땠는데?
어떻게 한 거야 방금?
개지렸다.
아, 캐리 하나 불러줄래?
나도 알려줘.
아, 앉아, 앉아.
특기라고.
일단 피 채우자.
그렇지?
여기 공장 한 팀 있었어요?
액션이 우리 특기라고.
위로 올라가자. 어, 빼, 빼, 빼.
두 팀이다, 여기.
음. 위로 올라가자. 버스트? 응, 있죠?
방어. 갈게요. 음악에 몸을 맡겨봐요.
버스트 해봐, 버스트 해봐. 온다, 온다, 온다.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어, 글로 갈 거야?
나 갑니다.
어.
음, 뭔가 양심에 찔리네요.
갈렸다.
레온, 레온?
리듬을 느껴보세요. 잘 보라고 갈게요.
잡았다, 레온은.
폭발.
어, 잡았다.
이제부터 시작이라고. 컷!
좋아요.
방금 숨 돌릴 틈은 있어서 다행이네. 연주가 들리나요?
이거 안 넘어가지네, 이거?
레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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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니. 레니, 레니, 레니.
어, 뭐야?
뭐야?
등산
아, 둘 다 샀나 보다.
레온이야?
판이야.
야야야.
잠깐 허리 좀 펼게요.
블랭크 오십 초.
잠시만요. 물어볼 게 있어요.
히히, poking 내가 더 길지롱.
좀 아플 거예요.
<laughs> 똑같아?
도망치려면
나쁘지 않아? 우리 턴이다, 이제.
잠깐 허리 좀 펼게요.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. 당하진 않을 거야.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?
나쁘지 않아요.
잊혀지게 무너지.
이들이 쉴드 유지력을 어떻게 할 건데? 그렇지. <laughs> 이 녀석.
저 시작이라고.
<laughs>